이게 미쳤나 진짜.
야, 말로 해 말로.
연달아 때리는 여자, 왜 이러는 걸까요? 조금 전
편히들 먹어. 어, 왔어? 왜 이제 와? 음식 다 시켜놨어?
이게 다 누구?
아, 얜 내 여자친구고 저긴 여자친구 친척이고 그리고 여긴 우리 아파트 경비원 아저씨.
아니 그러니까 왜 다 여기 있는 건데?
엥? 너네가 이사 도와준 거 고맙다고 밥 사주겠다며? 사람 많으면 재밌잖아. 그래서 다 불렀지.
아니 우린 이분들 하나도 모르잖아. 그리고 밥도 이미 다 먹은 것 같은데 다음에 살게.
걱정 마, 더 주문했어.
눈치 없는 남편은 그냥 들어가 버리는데
모르는 분들이랑 밥 먹으면서 친해지면 되고 이미 사겠다고 말했는데 쪼잔하게 굴지마 여보.
맞아요. 쪼잔하게 굴지 맙시다.
여자들이 원래 좀 쪼잔하잖아. 속 넓은 네가 이해해라.
집사람이 좀 그렇긴 해. 어떨 때 보면 멍청하다니까. 오늘 마음껏 먹자고.
대놓고 흉을 보는 미친 남편.
여기요, 여기 랍스타 포장 좀 해주세요. 집에 좀 가져갈게요. 아, 괜찮지?
그럼 그럼 마음껏 시켜.
그럼 나는 갈비로. 여기 갈비 맛집이네. 집 가서 또 먹어야지.
난 오십만 원짜리 와인 포장해줘.
난 탕수육.
난 치킨.
여러분들 눈치 보지 말고 마음껏 시키세요. 제가 쏘겠습니다.
기가 차서 말도 안 나오던 아내는
아, 왜 차고 난리야? 사주기로 했으면 팍팍 쏴야지.
그때
실례합니다. 포장하신 음식들 나왔어요. 총 이백육십칠만 원입니다. 결제는 어떻게 하시겠어요?
뭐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? 많이 시키지도 않았구만. 사기치는 거 아냐?
술값에 음식값에 많이들 시키셨네요. 총 이백육십칠만 원 맞습니다.
그 그래요. 여보, 계산 좀 해.
난 한 입도 안 먹었는데 내가 왜 계산을 해야 돼?
당신이 나보다 더 잘 벌잖아. 난 돈도 별로 없다고?
아주 자랑이다 자랑이야. 돈도 없으면서 허세는 왜 부려?
야, 남자가 여자한테 그렇게 쩔쩔매면 어떡해? 기강 좀 잡아.
당장 돈 내. 안 그럼 당신 여기서 맞을 줄 알아.
그러자
이게 미쳤나 진짜.
어, 말로 해 말.
때리고 또 때리고
이 인연.
죄송해요. 때리지 마세요.
싹 정리해버린 여자는
계산은 쟤한테 받아요. 이백육십칠만 원? 어이가 없네. 너흰 평생 기생충처럼 살아라.
개념 없는 인간들을 참교육한 여자가 잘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